여러분, 연일 우리를 굉장히 요즘에 핫하게 만드는 게 있습니다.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굉장히 뭐랄까 그냥 지나칠 수 없는 사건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뭐냐면 북한이 계속 미사일을 쏴 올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ICBM이라고, 그게 약자로 이게 대륙간 탄도미사일이거든요. 그 무슨 얘기냐면 이게 우주까지 날아가갖고 몇천 킬로 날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평양에서 미사일 쏘면은 이 미국의 본토까지 온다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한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걸로 하면 거기다가 만약에 인공위성을 실어버리면 인공위성을 쏘아 올리는 건데, 거기다가 핵폭탄을 올려놓으면은 그게 아주 어마어마한 무시한 무기가 되는 거죠. 근데 그런 걸 북한이 쌓아 올리고 있어요. 먹을 것도 없다고 그러는데. 제가 기억나는 건 한국에선 여러분들 인공위성 쏘려고 몇 번 노력했다가 잘 안 됐어요. 그거 아시죠? 계속 미사일이 무너지고 막 잘 안 됐는데, 이 북한이 도대체 이거 어떻게. 제가 요즘에 미국 친구들한테 자주 듣는 얘기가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 뉴스 듣고 와갖고 정말 심각한 표정으로 저한테 물어요. 왜 북한은 미국을 미사일로 공격하려고 하느냐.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들으면은 딱히 답할 게 없어요. 왜냐면 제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그 친구들 물어보는 거예요. 왜 그런지 궁금하니까. 부끄러운 얘기지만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정치인도 아니고 어떤 그런 국제정세를 꿰뚫어보는 눈이 있는 것도 아니고, 저도 나름대로 여러분들 하루 우리 교인들 어떻게 사나 이것만 걱정하고 살다 보니까 뭐 그런 게 확 마음에 있는 게 없어요. 그래서 결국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가 마지막에 하는 얘기는 뭐냐면, 평화를 위해 우리들이 노력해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 정도만 얘기해요. 이런 강력히 위협되는 상황에서 어떤 분들은 그럽니다. 북한을 아예 그냥 쳐들어가서 다 그 지도자를, 위대한 <laughs> 그분을 제거하면 해결되는 거 아니겠는가? 아니면 그냥 가만히 지켜봐야 되는 거 아니겠는가? 하여튼 뭐 극단적인 선택을 해야 된다고 주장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그냥 지켜봐야 된다고 하는 분도 계시고. 그럼 잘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한반도 한국전쟁 이후에 우리나라는 오랫동안 평화를 지켜왔습니다. 뭐 중간에 어려운 일도 있었고 위기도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는 평화를 잘 지켜왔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 대한민국의 경제 성장을 이룬 이유는 뭐냐면 그 평화를 지켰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전 세계에서 여러분들 한민족, 같은 민족끼리 이렇게 오랫동안 적으로 대치하고 내전 상황에 있는 민족이 있나요? 없어요. 굉장히 이거는 독특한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길게 굉장히 오랫동안. 그렇지만 여러분들, 우리는 나름 평화를 지키면서 우리가 자랑스러워할 여러분 경제 성장을 이루어왔죠. 그러면서 여러분들 한편으로는 어떤 마음이 제 안에 있냐면, 아, 이 평화를 지키는 게 이게 소중하구나.
제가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이야기죠. 가끔 여러분, 북한이 여러분들 우리를 부족하게 하는 결점처럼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게임 용어 중에 그게 있어요. 팀 킬이라고 혹시 아세요? 저는 제 generation 때부터, 제 세대부터 이 PC방에서 게임을 하던 세대예요. 아니, 목사님이 어디 게임을 하셔? 뭐 이렇게 그런 표정으로 쳐다보지 마세요. 우리 때는 안 하면 안 됐고, 또 전도사라고 중고등부 아이들과 어울리려면 예전에는 뭐 공을 찼는데 우리 때는 같이 가서 게임을 해줘야 애들이 교회로 오고 그랬거든요. 뭐 거기서 가장 우리를 화나게 하고 우리를 분노케 하는 게 뭐냐면 팀 킬입니다. 같은 편끼리 같은 편인데, 제가 북한을 볼 때마다 그런 느낌이에요. 같은 민족인데 마치 뭐예요? 야, 이거 우리를 더 괴롭게 만드는구나. 그러면서 여러분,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정황에서 누군가 물어보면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뭐냐면 평화를 잘 지켜야 한다는 생각뿐입니다. 이런 생각을 쭉 하면서 제 안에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오늘 본문 말씀이 눈에 들어왔어요. 뭐 일부러 펼친 건 아니고 이번 주에 그 교회력 설교에 구약 성경도 있고 복음서도 있고 근데 이런 바울 서신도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시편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 그 주일날 설교를 준비하기 위해서 보는 본문이 한 4-5가지가 됩니다. 근데 그 중에 로마서 말씀이 딱 눈에 들어오면서 그 생각의 끝이 오늘 말씀이 저에게 주는 감동으로 이어졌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뭐 아주 명쾌한 답을 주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위로가 되시고 힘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여러분들 평화를 지켜야 할 어떤 의무감이나 당위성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특히 한반도에 대해서 여러분 우리나라를 어떻게 정확하게 주는 말씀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 안에서 제가 첫 번째 말씀이 저를 굉장히 사로잡았어요. 뭐냐면 26절 말씀에 성령께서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신다는 거. 우리가 어쩔 수 없는 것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성령께서 도와주신다는 거. 여러분, 바울은 자신에게 닥친 고난과 난감한 상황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는 자들에게 어떤 마음으로 이 고난을, 이 어려움을 받아들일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요, 바울이 개인적으로 당하는 고난이 아니에요. 여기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로마서에 보내는 그 고난의 의미는 뭐냐면, 당시 로마는 당시에는 강대국이었습니다. 팍스 로마라는 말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로마가 이 전체를 다 지배했기 때문에 평화의 시대가 왔어요. 근데 그거는 뭐냐면 로마가 원하는 일방적인 평화였습니다. 자기들과 다른 방향으로 만약에 삐끄러가거나 아니면 거슬러 올라가면 로마는 과감하게 가서, 여러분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길을 뚫어놨기 때문에 언제든지 군대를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자기네를 거스르는 어떤 자기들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으로 무언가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그것을 향해서 군대를 보내기 위해서 여러분 길을 닦은 거예요. 오늘날도 여러분 비슷하게 여러분 중국 같은 경우도 여러 연방국가인데 중국이 여러분들 여기저기에 여러분들 고속열차를 둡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무슨 일이 벌어지면 뭘 하기 위해서? 군대를 보내려고. 바울이 얘기하는 고난은 바로 그런 거였습니다. 여러분 대표적으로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유도 뭐냐면 로마의 바로 이런 정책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방향 이외에 다른 방향을 허락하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전하신 선포하신 복음은 뭐냐면 이 자기들이 이야기하는 것과 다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게 뭐냐면 로마가 갖고 있는 그들이 누리는 그들만의 뭐예요? 평화였다는 거죠. 바울이 이야기하는 그 고난은 뭐냐면 바로 이런 고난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 로마 교회에 바울이 직접 가서 교회를 세우지 않았지만 여러분들 바울로부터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로마로 가서 교회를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이 막 모여들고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했는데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기 시작했어요? 박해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 박해받는 그리스도인을 향해서 온전한 하나님의 뜻 그리고 그 고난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지금 단단히 자기를 세우는 그것이 무엇인지를 밝히기 위해서 이 본문을 쓰고 있습니다. 고난을 이겨낸 바울의 고백은 뭐냐면 28절 말씀에 요약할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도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지만 성령께서 친히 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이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 간구해 주십니다. 우리의 약함을 성령이 잘 아신다는 거예요. 약하죠? 여러분 어디서나 우리가 당당하고 강할 수 있습니까? 약할 때가 있죠. 근데 그걸 누가 아신다고요? 성령께서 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간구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막막함에 무엇을 어떻게 할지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답을 얻지 못해서 방황할 때 있죠. 답이 안 나와요. 아무리 머리를 굴려봐도 여기저기 물어봐도 답이 안 나와요. 그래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던지는 중요한 전제는 뭐냐면 성령께서 우리의 약함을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답이 안 나와요. 몰라요. 근데 누가 도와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어떻게 기도할지도 모르겠고 방향을 잃어버렸어도 성령께서 친히 이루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간구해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를 대신해서.
28절에 바울이 이것이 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뭐냐면 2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받은 사람으로. 이게 누굴 칭하는 거냐면 당시에 여러분들 교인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해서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번은 여러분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도 한 얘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여러분들. 그리고 뭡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받은 사람들. 누구예요? 다른 사람 아니에요. 바로 저희예요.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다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았다는 겁니다. 그렇게 믿으세요? 그러니까 이 말씀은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말씀이에요. 그때 바울이 있었을 때 그때 누군가에게 하는 게 아니라 바로 지금 우리들에게. 그래서 31절 말씀에 뭐라고 하냐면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면 우리 편이래요. 우리 편. 이 말이 얼마나, 하나님 우리 편이에요. 믿어지세요? 하나님 우리 편이에요. 어떠한 환난과 박해, 굶주림과 헐벗음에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로부터 끊을 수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무엇이 닥치든, 여러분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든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부터 끊을 수 없다는 겁니다. 헬라어에 아가페 투 데오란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란 말로 성경에 굉장히 많이 이야기됩니다. 아가페 투 데오. 근데 여러분들 그 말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아가페 투 데오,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 안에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은 율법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은 어떤 다른 걸 통해서 알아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바울이 이야기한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뭐냐면 주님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아가페 투 데오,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다는 겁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은 우리 편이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은 어느 누구도 끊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무엇을 노력해야 되냐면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나와 함께 계시다. 자, 아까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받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해야 될 일에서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장황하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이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끊어지지 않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그런 우리들이 해야 될 일은 여러분 딱 간단하게 오직 하나, 뭐냐면 모든 일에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것이야말로 우리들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다 협력해서 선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 다양한 수사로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고난 앞에 서 있는 바울의 심정은 우리들이 지금 처한 것 이상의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강력한 통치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박해하는 일로 번졌습니다. 이런 박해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믿는 자들이 교회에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은 이런 성도들을 향해서 분명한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을 전달해야만 했습니다. 답을 줘야 됐어요. 왜냐하면 끊임없이 누군가에 의해서 혹은 스스로에게도 계속 질문이 던져졌어요. 왜 우리가 이 죽음 앞에서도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해야 되는가? 지금까지 잘 살아온 삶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과연 나에게 복음인가? 지금 예수님 복음 몰라도 잘 살았어요. 근데 예수님 믿고 났더니 지금 죽음이 임박한 거예요. 박해가 임박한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렇게 박해받고 있는데, 내가 이렇게 고통받고 있는데 지금 주님은 어디 계시냐 이거죠. 지금 주님은 어디 계시냐? 여러분, 박해 앞에서 이런 질문은 당연합니다. 극단적인 방법이 등장하기도 할 것입니다. 아, 주님 어디 계셔? 내가 이렇게 힘든데 안 계신 거 아니야. 적당한 타협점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아, 뭐 하나님께서 적당한 타협점이 있을 수 있겠죠. 인간의 머리로 이해할 수 있는 무언가, 사람의 마음을 지금은 당장은 모르겠지만 요것만 넘길 수 있는 무언가. 근데 이런 바울이 제시한 것은 뭐냐면 늘 반복해서 했던 이야기, 뭐냐면 성령의 도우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수많은 질문에 여러분 가장 명쾌한 답을 줄 수 있어야 된다고 하는 부담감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바울이 기록하고 있고 바울이 고백하고 있고 바울이 중심하고 있는 건 뭐냐면 성령의 도우심에 대한 고백이에요. 더불어 이런 우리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들, 고통이 있고 고난이 있고 앞에 막 당장 예수님 믿는 사람들 박해하는 상황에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가 된다는 말이 쉽게 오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주어진 질문에 딱 맞는 답이 아닙니다. 명쾌하고 속 시원한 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라는 사실도 실제적으로 여러분 닥치는 고난과 환난에 하나님이 우리 편인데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냐 이거예요. 이건 북한의 미사일이 세상을 위협합니다. 다양한 해결 방안이 있어요. 제가 본 것 중에 최고의 기사는 뭐냐면 김정은 암살 계획이에요. 그래서 뭐 비행기가 날아가갖고 어떻게 해갖고 막 시나리오가 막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그러면 속 시원하고 깨끗하게 정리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요.
정말 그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런 문제가 없이 그냥 우리가 여러분들 전쟁도 안 일어나고 평화로웠으면 좋겠어요. 근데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어떻게 보면 오랫동안 고착된 이 대치관계에서 우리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경험하고 무엇이 소중한지에 대해서 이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잘 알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평화를 지키는 거죠. 이게 가장 우선적인 원칙이에요. 이것도 명쾌하지 않죠? 아니 목사님 지금까지 뭐 평화 지키려고 노력 안 했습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 진리. 해결하지 못하는 답, 갑자기 닥치는 고난, 이 모든 것들도 상투적이고 특별하지 않습니다. 그냥 북한의 위협도 여러분들 거의 양치기 수준이에요. 그렇죠? 뭐 하루 이틀 그랬어요. 요즘엔 뉴스가 듣다 보니까 자주 나오니까 옛날에는 야 미사일이 어떤 분은 그러더라고요. 아주 자랑스럽다고. 전 세계를 향해서 아주 그냥 한국 사람에 대한 맹위를 떨치고 있다고. 농담이죠. 역설적인 이야기인데. 하도 하다 보니까 이제는 뭐냐면 심각한 걸 모르겠어요. 양치기 소년 같아요. 여러분, 고난과 상처, 우리를 괴롭히는 것에 우리들의 믿음과 신앙이 흔들립니다. 죽음이 눈앞에 와 있습니다. 이때 바울이 고백한 것은 뭐냐면 성령께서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과 간절한 기도를 우리 대신 하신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뭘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누구 편이에요? 우리 편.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이 할 일은 그저 협력하여서 선을 이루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여러분들 로마와 싸우라고 얘기한 것도 아니고 그 고통을 이겨내기 위해서 여러분 뭡니까? 어디로 도망가라고 얘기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뭐라고 얘기하냐면 성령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하나님께 간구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선택받은 우리들이 할 일은 뭐냐면 합력해서, 그지, 고난받는 그 교회 안에서 여러분들 다른 거 하지 말고 합력해서 뭐예요? 선을 이루라는 거예요. 이런 교회 안에 문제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들 모이는 곳에 문제 없겠습니까? 그 문제를 바라보는 시선이 다릅니다. 갈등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납니다. 내 생각과 다른 저 교인의 얼굴을 보기 싫습니다. 그런 경험 있으시죠? 전혀 뭐 그런 적이 없다는 듯이. 저는 언제나 사랑하며 그렇지, 제가 언제 뭐 누굴 미워한 적 있나요, 목사님? 그런 표정으로 쳐다보시는, 있죠. 이럼 어떻게 해결할지 모르겠죠. 저 사람만 없으면 문제가 깨끗하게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명쾌할 것 같아요. 그럼 속 시원할 것 같아요. 하지만 여러분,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도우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니 그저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협력해서 어떻게 해요? 선을 이루려고 노력해야죠. 여러분, 이것이 정답입니다. 여러분, 의견이 달라서 서로 피 터지게 여러분들 의견을 갖다가 싸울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끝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제 생각이 아직도 맞다고 생각하지만 이렇게 결정됐으니까 난 집사님 말 따라가겠다고. 아, 얼마나 멋져요. 오늘 권사님이 저한테 얘기해 주셨어요. 미국 교회에서 막 진짜 이러다 교회가 두 동강 나겠다 싶을 정도로 막 싸우더래요. 근데 이게 어떻게 해가지고 한 사람의 의견을 모아줘서 결정이 됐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열심히 싸우던 사람이 어떻게 했냐면 쫙 하더니 반대쪽 의견하면서 손을 딱 쓰라면서 뭐 아직도 제 생각 변함이 없지만 이렇게 결정됐으니까 이걸 위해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돕겠다고. 단순히 여러분 그 사람의 마음이 넓은 게 보여진 게 아니라 정말로 온전한 제자의 모습을 보여줬죠. 제가 보기 때는 다음에 뭘 해도 그 사람한테 신뢰하고 뭔가 맡길 수 있지 않겠어요? 여러분, 어디서나 갈등은 일어날 수 있고 문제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합리적인 방법을 각자가 주장할 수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겠지만 우리들이 집중해야 할 것은 뭐냐면 바울의 제안처럼 성령의 도우심을 기대해야 한다는 거예요. 협력해 선을 이루려는 노력의 마음을 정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교회는 교회만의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자는 예수 믿는 사람들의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낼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리 큰 다툼과 미움과 고난과 환난이 그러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바로 로마 교회에 전하고 싶은 건 뭐냐면 로마의 일방적인 정책에 흔들리지 말고 그 고난과 갈등을 해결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뭐냐면 투쟁하거나 아니면 어디로 도망가거나 그런 방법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도우심을 기대하고 끊어낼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으로 이겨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들에게 똑같이 주어진 말씀이에요. 북한이 미사일이 우리를 근심하게 하는 문제가 아니라 우리들이 얼마만큼 인내해서 평화를 지켜낼 것이냐에 대한 문제예요. 미워하고 아, 저걸 없애버려야 되는데 말할 수 없는 우리들의 탄식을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서 교회가, 아니 여러분의 직장이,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삶의 자리가 어떤지 제가 자세히는 모르지만 간절히 기대하고 소망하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우리를 대신해서 어떻게 하세요? 간구해 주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고 확신할 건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 편이에요. 우리 편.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우리는 끊어낼 수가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은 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우리들이 그러니까 할 일은 뭐예요? 다른 것들 다 잠재우고 오직 하나에 집중, 협력해서 선을 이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바랍니다. 프레즈노 한인연합감리교회 여러분들 협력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선을 이뤄가면서 우리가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주님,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누구와 함께? 바로 옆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에 우리의 생명을 걸게 하여 주시옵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간구하시는 성령께서 늘 동행하심 잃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 때로는 그것이 여러분들 명쾌하고 속 시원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그 안에 분명한 하나님의 뜻과 은혜와 진리가 있음을 기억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